아, 먼저 본 시간에 여기 삼 다시 십오 알지비 아, 여기 엘이디에 대해서 이 다음은 아, Node-RED와 아, IBM Cloud에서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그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고요. 조금 이게 너무 환하니까 이걸로 좀 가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데요. 어, 여기 칼라색을 어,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예, 연두색으로 갖고 파란색 가보겠습니다. 예, 밝기 조절해 보겠습니다. 예, 밝아졌습니다. 또 이쪽에 빨간색도 밝아졌고요. 너무 밝아서 조금 어둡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어, 여기 그 소스 파일이 있는데 아, 아두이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스 파일부터. 아, 여기 그 소스 파일이 있는데요. 어, 제일 먼저 그 엠큐티티하고 JSON 형식을 섞었습니다. 아, 그래서 먼저 번 시간에 그 짰던 프로그램에 그대로 어, JSON하고 엠큐티티를 얹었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아두이노 JSON, JSON 형식을 쓰는 거고, 요거는 엠큐티티를 위한 거죠. 그 다음에 요거는 피, 저기 그 엘이디, 어, 그것을 위한 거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그, 어, 와이파이 붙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엠큐티티를 위해서 요거 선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JSON 형식을 위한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 엘이디를 위한 거고요. 아, 요 setup은 어, setup에 들어가서 Y setup 어, 그 와이파이 붙여주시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칩 아이디 기능 받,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아, 여기서 엠큐티티오 그대로 써주셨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라이트를 위한 거 요거 하나 여기다 넣습니다. Setup 와이파이는 와이파이 setup 하는 거니까 지나가겠습니다. 먼저 다 설명을 해서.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합니다. 아, 여기 엠큐티티로 들어오면은 여기 callback function으로 데이터가 들어오는데, 아, 여기 payload로 들어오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엠큐티티인데 거기다가 JSON 형식으로 받으려면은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요거 그대로 써주시고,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받을 거 R, G, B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여기서 들어오는 거 보면 지금 이 형식으로 들어옵니다. R, G, B, 그 다음에 A, bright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R 값을 red로 받고 G 값을 요거 G 들어온 거를 어, green으로 받고 B 들어온 거 어, 여기 B 값을 아, bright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역 변수로 제가 선언을 했습니다. 여기 integer로 어, 여기 보면은 전역 변수로 어, 선언을 해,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전역 변수 요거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엠큐티티인데 여기 MQTT 루프에 가서 어, 요거 그 MQTT 그대로 요거에다가 아, 디스플레이 하는 거 요거 하나만 더 짜, 짜놨습니다. 아, 요 디스플레이 하는 거는 먼저 본 시간에 RGB 엘이디에서 그대로 썼던 거, 루프 안에 있는 거 그대로 카피를 해서 넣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여기서 이제 RGB 여기서 아, red, green, blue 들어올 때 그 전역 변수로 들어온 거를 아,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bright, 아, bright 한 거, 아, 여기 bright 값을 여기다 넣어서 밝기를 조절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여기 들어오는 거는 MQTT 통신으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Node-RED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Node-RED에 와서는 아, 우선 그 칼라 픽업 하는 거 이쪽 부분이요. 아, 요거는 그 어, 여기서 어, 이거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color picker라고 있습니다. 아, 이것을 갖다 놓은 것입니다. 아, 이 중에서 아, 여기서 그 hexa 값이 아닌 아, integer로 받으려면 요, 이걸로 선택하면 integer로 들어옵니다. 그럼 아까 그 R, 그, 그 다음에 여기서 넘어갈 때 아, 여기서 어, current value object로 넘겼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문장을 작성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어, 여기 이 값을 그대로 요 변형해서 어, 여기다 그대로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bright를 위해서 어, 요거 하나 슬라이드를 넣었는데요. 어, 여기 슬라이드 어, 요것을 넣었습니다. Slider. 그래서 요거를 넣고 어, 범위만 영에서 이백오십오로 바꿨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을 그 어, 숫자가 없기 때문에 뭐 잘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 텍스트 하나 더 붙였습니다. 제가 텍스트로 이 값이 얼마로 세팅됐는지 그래서 어, 텍스트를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 이 값을 message payload 그 bright 값이 아, bright라고 해서 전역 변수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역 변수를 선언한 이유는 이쪽에서 어, 보면은 그 여기서 들어오는 값이 그 R G B, A 이렇게 오는데 bright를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여기서 message payload 오는 거에서 어, 전역 변수 아까 선언했던 거에서 어, bright 가져와서 bright라고 놓고 만약에 값이 없으면 영으로 받, 받으란 얘기고 bright를 message payload 점 bright 하나 더 추가해서 어, 이렇게 해서 MQTT 어, 이쪽에서 이 받아들였을 때 그 MQTT 우리가 쓰는 거 broker 점 mqtt dashboard 점 com 그 다음에 일팔팔삼 이거 그대로 썼고요. 토픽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 토픽은 여러분들은 저하고 다르게 하셔야죠. 왜냐하면 이거 그 이 사이트에서 같은 이름은 전부 다 같이 데이터를 주고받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납니다. 꼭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쪽에 그 엠큐티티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받는 건데 여기서 쓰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워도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요것을 저기 실행을 해서 보게 되면은 지금 요, 요거는 MQTT, 아, 제가 받았습니다. 이게 보낸 게 제대로 어, 저기 그 브로커로 전달이 됐는지 보기 위해서 여기 다시 그대로 똑같은 토픽으로 어, 이거와 같은 토픽으로 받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아, 요거는 그 갔다가 온 거죠. MQTT 그 여기 아, 우리가 여기에 그 아, 브로커 점 엠큐티티 요 사이트에 갖다 되돌아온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제대로 어, 우리가 저 배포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Deploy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여기다 놓고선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색깔이 바뀌죠. 이게 잘 구분은 안 되지만 지금 연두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파란색, 예, 밝기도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예, 빨간색, 예, 제대로 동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그 이제 그 하셨으니까, 아, 이것을 어, 아이비엠 Cloud를 그 방법을 저번 때 설명을 드렸으니까 아, IBM Cloud에 가셔서 어, 여기 똑같이 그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IBM Cloud에다가 넣는데 여기 앱 유알엘 방문 가셔서 어, 제일 처음에 여기부터 가시면은 어, 들어가는 방법은 여기서 어, 앱으로 이쪽으로 가시면 아, 이쪽에 그 실행 중이라고 나오죠. 이쪽으로 케이디아이 백육, 저는 이걸로 짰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어, 아, 이게 앱 유알엘 방문 요걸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클릭한 게 있는데 아, 이것을 불러올 때는 아, 이거 뭐 아, 우리가 Node-RED에서는 마찬가지죠. 이렇게 선택을 하고 어, export clipboard 해서 카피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가져올 때는 어, 가져오기 클립보드 해서 가져오기 해서 이렇게 갖다 놓은 겁니다. 컨트롤 Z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그대로 해서 어, 제가 실행만 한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아, 케이디아이 백육 마이블루믹스 닷넷 점 유아이로 접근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거 그 한번 그러면은 그 어, 유아이는 이쪽 거를 띄우, 끼우, 띄우겠습니다. 피씨 거를 뭐 그쪽 거를 해도 되겠고요. 그래서 어, 이거 그대로 놓고 한번 저기 그 어, 지금 여기 그 마이블루믹스, 아, 요거 그 이쪽으로 접근한 겁니다. 케이디아이 육십, 예, 백육 마이블루믹스 점 닷넷의 유아이, 예, 이동했습니다. 크롬에서 하셔야 됩니다. 예, 떴습니다. 예, 그러면은 아, 동작을 시켜보겠습니다. 조금 어둡게 하고 색깔을 선택하겠습니다. 빨간색.
예, 바뀌고 있습니다. Blue, 예, 흰색, 다시 빨간색, blue. 예, 이렇게 하면은 그 저기 그 IBM Cloud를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세계 어디를 가든지 아, 이것을 여러분들이 접근해서 어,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클라우드 제어가 되니까 아, 이 전등을 어, 응용을 해서 어, 다양하게 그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어, 마치겠습니다.